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가 좀 조심스러워했죠. 상승 종목이 더 많아서 이제 분위기가 나빴던 날은 아닌데 전체적으로는 좀 조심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잖아요. 그동안에 우리 증시에 좀 초반에 에너지를 넣어줬던 미국 시장이 오늘 좀 밀렸고, 특히 이제 S&P 500 지수 기준으로 보면 3900포인트에서 시원스럽게 넘어가지 못하고 그 근처 가면 계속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항대가 있는 거잖아요. 이거 빨리 돌파하고 51선까지 돌파해 버려야 투자자들이 조금 편안하게 마음을 먹을 텐데, 최근 들어서 하락한 날이 더 많았던 데다가 저항대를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점, 그리고 이 저항을 만들어낸 재료가 빅테크 업체들의 감원 이야기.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몇몇 기업들은 감원하는 측면도 있긴 하지만 오늘 재료 나온 애플은 명백하게 감원은 아니거든요. 신규 채용을 늦춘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사람을 해고하는 것과는 다른데, 어쨌든 투자자들은 체감적으로 감원을 이제 받아들이게 됐죠. 감원같이. 뭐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, 현금이 많은 기업조차도 이게 사람을 갖다가 채용하는데 어려움이 있다? 조금 줄인다라는 생각, 채용을 늦춘다라는 생각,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는 투자자들에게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죠. 특히 이제 애플이 최근에 시장을 이끌었던 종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129달러까지 빠졌다가 150달러를 돌파할 정도로 최근에 좀 꾸준하게 상승세를 그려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 미국의 추세가 바뀌는 거 아니냐, 그러니까 이런 걱정이 좀 있었죠. 근데 애플은 이거 조금 재료를 확대 해석한 측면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사람을 해고하는 게 아니라 인원은 계속 애플은 늘어나고 있거든요. 사람 일하는 사람 이런 인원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신규 채용을 좀 늦춘다라는 거기 때문에 좀 시장에서 재료를 좀 확대 해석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애플이라는 상징적인 의미, 그리고 이제 감원이라는 단어까지 넣어가지고 막 부담을 줬기 때문에 이제 좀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이 좀 있었죠. 근데 한편으로 보면 애플보다 더 센 기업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 외에 다른 기업이 설령 감원을 한다 하더라도 재료 강도는 뭐 애플보다 파장이 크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관련된 뉴스는 어쩌면 피크를 쳤을지도 모른다, 이런 측면도 좀 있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주목해볼 만한 뉴스, 지금 이제 그 유럽 가스 쪽은 조금 불안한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스프롬에서 불가항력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가스 공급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, 이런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부담, 그래서 지금 여름에 막 갑자기 더워가지고 냉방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가스 제때 안 들어오면 가격 막 다시 뛰는 거 아니냐, 그러니까 이런 부담이 좀 있죠. 그래서 이번 주 중에 어떤 형태가 됐든 공급 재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기에 대한 주목도가 좀 높아져 있는 상태, 이거는 이제 날짜 대봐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오늘 코로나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나면서 뭐 백신 관련주, 원격 진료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거 움직였잖아요. 근데 그런 종목이 뉴스에 반응한다라는 것 자체가 투자자들에겐 좀 부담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뉴스, 요게 좀 나온 거, 그리고 이게 너무 증가되면 여기에 반응하는 외국인들도 좀 있거든요. 이 뉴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국내 뭐 애플도 저런 뉴스도 있지만 우리나라 하이닉스도 증설을 좀 보류한다더라. 그래서 글로벌 불확실성, 이것도 이제 경기에 대한 어떤 의구심, 걱정 이런 걸로 또 해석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나온 재료는 사실 걱정스러운 게 되게 많았는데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종목이 더 많았던 건 다 알고 있는 재료였으니까 뭐 새롭게 몰랐던 뉴스가 빵하고 나온 건 없었고, 기존에 알고 있던 재료가 기업 이름 바꿔가면서 나온 거밖에 아니니까 조심스러워해도 하락할 정도는 아니잖아, 이렇게 좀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시장을 지탱시켜줬던 또 하나 요인은 환율인데, 제가 요즘 환율 차트는 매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중요해서. 제가 추세선 상단을 걷을 때 이 선에서는 웬만하면 좀 빠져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그 선 맞고 빠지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. 여기서 조금 넉넉하게 더 빠져서 1300원 밑으로 내려가서 1200원이라는 숫자를 좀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어쨌든 환율이 내려가다 보니까 이제 환율 내려간 건 지금 미국이 1.0%까지 금리 올릴 줄 알았다가 0.75로 내려오면서 그거만큼 좀 내려온 거예요. 근데 그거 이상 추가적으로 환율이 떨어질, 달러 인덱스가 빠질 요인은 지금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유럽에서 어떤 재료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, 그래서 조금 아슬아슬하게 눌려있는 정도, 이렇게 봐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빠져주면 시장은 좀 유리해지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팔지 않았다가 맞을 겁니다. 이거 샀다 정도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, 팔지 않았다가 맞고, 그다음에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만 팔았거든요. 그러니까 금융투자 이외 다른 쪽은 매수하다 보니까 이런 수급에서는 상승 종목 수가 많게 돼요. 한 주체만 팔고 나머지는 다 샀거든요. 그러니까 상승 종목 수가 많이 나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좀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외국인들 사는 종목을 보니까 이제 며칠 동안은 삼성전자, 하이닉스에 집중했었잖아요. 근데 오늘 보면 업종이 되게 뻔합니다. 자동차, 기아차, 현대차, 모비스 있고요. 2차전지, LG와 삼성 SDI, L&F, 에코프로, SK이노베이션도 이제 2차전지로 봐야죠. 코스모 화학까지. 그러니까 자동차, 2차전지 여기에 집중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반도체, 자동차, 2차전지가 최근에 외국인들이 좀 몰두하고 있는 종목들 같이 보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속성 있을지는 몰라도 또 이런 업종적인 특징이 좀 있었다. 그래서 요거 좀 볼 필요가 있고요. 그래서 이후에 이제 내용들까지 정리를 해보면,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이 안 좋은 재료, 경기 침체 플러스 유가 상승, 그러니까 애플이라는 걸로, 그다음에 국제유가는 유럽의 가스관 핑계로, 그다음에 이라크 에너지 장관이 국제유가 쉽게 안 빠질 걸 이런 메시지 준 게 유가를 올린 재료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조합은 되게 나쁩니다. 그러니까 이 조합이 계속 진행이 돼서 침체 플러스, 근데 사실 이게 침체면 유가가 빠져야 맞는데 이상하게 두 재료가 그냥 동시에 나와버리는 상황이 생겼잖아요. 이 조합이 돼서는 안 되겠죠. 그래서 이 조합이 좀 깨져야 된다, 당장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빅테크가 오늘 이제 빅테크라고 얘기하면 대장주 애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다시 재반등할 거냐. 애플이 저 재료는 경기라는 걱정을 유발하긴 했지만 주가에 좀 반영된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이런 어떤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빅테크가 재반등하느냐. 다음에 이제 시세를 외국인들이 주도했는데 이번 주도 과연 계속 고할 수 있겠냐. 이제 일단 오늘 삼성전자는 팔았거든요. 근데 매도 규모가 많지는 않았습니다. 600억대 정도 팔았기 때문에 그동안에 매수 들어온 게 7천억인데 매도 600억 팔았다라고 그래서 뭐 추세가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삼성전자를 사줄 거냐, 이거를 자꾸 주목할 겁니다. 근데 매도가 늘어나는 쪽으로 바뀌게 되면 좀 골치 아파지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뭐 올라간 거는 뭐 자동차, 코로나 관련, 2차 전지, 의류업체 이런 것들이 좀 강세를 보였거든요. 그러니까 내용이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런 구도로 가는 게, 요런 구도로 가는 건 나쁘진 않은데 이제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는 좀 불편함이 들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내일장 정도 됐을 때는 뭐 이거는 코로나 관련 또는 그 다음 날은 뭐 게임주 뭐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게 나쁘지 않고, 근데 자동차하고 반도체는 격일로라도 좀 계속 껴서 들어가는지 요 흐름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봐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얘기하려고 그러는데, 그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매수하면 무조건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잖아요. 안 그래요. 올해 2월에도 보면 외국인들이 매수를 쭉 들어오는 구간이 있었는데 매수 시작한 날 74,000원인데 매수가 마지막으로 나온 날 주가가 73,400원. 주가가 오히려 빠졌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작년도 연말부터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매수했을 때예요. 이때도. 근데 이게 보시면 매수할 때 76,300원인데 매수 마무리됐을 때 77,300원 올라간 게 없어요. 저 엄청난 매수를 하고도 기관이 물량을 던지니까 그렇게 됐겠죠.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, 아니, 그리고 이제 한 번 올라갔던 사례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11월부터 외국인들이 폭폭 매수하는 연말 직전까지, 이때 11월 약 한 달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는데 그때 주가가 7만 원에서부터 77,400원, 거의 10% 정도 가까이 주가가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수할 때 반드시 주가가 올라가진 않아요. 근데 이번에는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시세가 나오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이제 주가에 대한 의지를 갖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구도가 이제 어떤 배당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거보다는 좀 시세에 대한 의지가 있는 매수로 보여지거든요. 그러니까 주가가 좀 빠지는 걸 쉽게 용납을 할까? 이제 아니면 이게 이것조차 단타일까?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의지가 있다라면 보통 조정은 이틀로 그치고 3일째는 조정이 잘 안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가 이제 좀 조정 하루 또는 이틀 정도로 끝나야지 그 이상 가면은 좀 이상해지니까 그런 흐름이 실제로 이번에 만들어지는지 그 구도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요때 보시면 주가가 3일 빠지고 하루 쉬고 또 빠지고 그런 적도 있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정상적인 경우는 뭐 주가가 한 이틀 정도 빠지면 웬만하면 들어 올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구도가 되는지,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또는 목요일에 바로 플러스 내는 흐름이 나오는지 이걸 또 주목해서 이제 외국인들의 의지를 좀 테스트해 볼 필요도 있다. 그게 또 지수, 삼성전자가 올라가서 지수를 받쳐줘야 또 시장이 이제 좀 다른 종목이 종목 장세가 나오니까 요것도 좀 흥미롭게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또 추가적이고 자세한 내용은 이제 텔레그램 채널이나 또 이제 여러 가지 채널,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송 보신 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